제주에선 1월이면 개구리가 세상 밖으로 나와 알을 낳습니다. 기후위기와 난개발로 인해 점점 습지가 사라지고 있는데 습지에 사는 동식물이 사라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저는 이 현실이 매우 안타깝습니다. 자, 그럼 제주에서는 개구리를 뭐라고 부를까요? 맹마구리라고 부른다. 맞으면 O, 틀리면 X. 개구리. 개구리가 맹마구리가 맞다 하면 O, 틀리면 X. 맹마구리가 맞다. 잘 생각해봅시다. 맹마구리 맞아? 틀려? 아이고, 완전 쉬운 건데. 맹마구리. 자, 하나, 둘, 셋. 자, 못 움직여, 못 움직여, 못 움직여. 자, 못 움직입니다. 예. 자, 그만, 그만, 그만. 여기 잘 줄 섭세. 자, 답은 X. 자, 맹마구리 먹과. 골개비 맞아. 개구리는 골개비, 맹마구리는 맹꽁이. 기시에. 자, 다음 문제. 자, 많이 살아남으셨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런 걸 원합니다. 물허벅을 지고 물 뜰 때 허벅을 내려놓는 곳을 제주어로는 불턱이라고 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너무 쉬워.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이건 말할 것도 없어. 자, 하나, 둘, 셋. 자, X. 그럼 뭐라고 부릅니까? 하나, 둘, 셋. 그렇죠. 물팡. 물팡입니다. 불턱은 뭐과 그럼? 그렇지. 해녀. 해녀들이 불을 쬐는 것이 불턱. 와, 우리 삼촌들 대단합니다. 또 갑니다. 간혹 사람들을 놀리는 표현으로 새대가리라는 말 쓰지. 많이들 알지, 새대가리. 들어봤잖아요. 동물 중에 머리를 의미하는 제주어가 많은데 대구박, 대멍생이, 대맹이, 대갱이라고 표현한다고 합니다. 두앵이도 머리를 의미하는 제주어가 맞을까요? 맞으면 O, 틀리면 X. 두맹이, 두맹이, 두맹이도 자, 머리를 표현하는 말이 맞을까요? 두, 앵이, 머리. 자, 결정하셨습니까? 하나, 둘, 셋. 자, 움직이지 못합니다. 답은 X! 답은 X입니다. 아, 예, 두앵이는 두엉, 두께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두께, 두께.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아니, 쉬운 걸로.
자, 이끼는 녹색을 띤 식물로 땅 위, 바위, 나무 껍질, 연못 등에서 자랍니다. 서늘 곧자월에도 이끼 많이 자라잖아요. 보통 물고기 어항에서는 서로 엉켜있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는데 건조 시에는 오므라들었다가 습기를 머금으면 조금 부풀어 오른 느낌입니다. 이끼는 새들에게도 중요한 건축 재료가 됩니다. 녹색빛의 이끼를 또는 곰팡이류를 가지고 제주 사람들은 이름을 이거라고 불렀습니다. 이름하여 니껍. 맞으면 O, 틀리면 X. 니껍. 자, 이끼를 뭐라고 불렀을까요? 제주 사람들은? 맞으면 O, 틀리면 X. 자, 하나, 둘, 셋! 그만! 자, 그만입니다. 답은 X입니다. 자, 이끼는 니 거면 먹고 바닥에가 낚시할 때 니 거 물고기 밥. 근데 그러면 이끼를 제주에서는 뭐라고 불렀는지 혹시 아는 선생님, 삼촌 여기 중에 자, 왕 보라봅사. 뭐라고? 이라고 보랍사. 네, 맞았습니다. 늦이라고 생각남지? 자, 아이고 이럴 때 상품 하나. 늦. 알았지? 자, 자, 이거 재미난 거 하나 또 해봅시다. 자, 돼지 배설로 만든 순대 아시죠? 예, 맛있죠? 아유, 갑자기 순대가 먹고 싶네. <laughs> 자, 배설은 소화기관을 뜻하기도 하고 성질이나 성깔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기 배설굿다 이러잖아요. 너무 화가 날 때 표현하는 말로 배설굿다라고 표현하는데, 그럼 성질이나 성격이 좋지 않다라는 표현을 배설굿다라고 할까요? 안 할까요? 맞으면 O, 틀리면 X. 화가 날 때 표현하는 말로 배설굿다. 화가 날 때 표현하는 말로 배설굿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화가 날 때, 화가 날 때 하나, 둘, 셋! 답은 X입니다. 아까 힌트 줬는데. 자, 화가 날 때 표현하는 것은 배설 꼬묵구다. 배설이 성질이 좋지 않고 그럴 때 표현한다고 합니다. 자, 하나 더.